대구 수성구의 새로운 랜드마크 어나드 범어 백오십삼 씨 타입을 소개해드립니다. 프리미엄 주거 단지로서의 품격, 그리고 공간 하나하나에 담긴 세심한 설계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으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운 마감과 안정감 있는 조명이 첫인상부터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 현관은 꺾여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문을 열었을 때 거실이나 내부가 바로 보이지 않습니다. 덕분에 외부 시선을 자연스럽게 차단해 사생활 보호는 물론 공간의 깊이감까지 더해줍니다. 한쪽에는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청소기나 계절용품, 생필품을 보관하기에 충분합니다. 입구에서부터 생활의 편리함이 시작되는 구조죠. 고급스러운 벽면 마감과 은은한 간접 조명, 여유로운 폭의 동선이 어우러져 들어서는 순간부터 어나드 범어의 품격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백오십삼 씨 타입의 알파룸은 작지만 활용도는 무한한 공간입니다. 서재, 취미방 또는 자녀의 공부방까지 생활에 맞게 변하는 스마트한 멀티룸입니다. 알파룸을 지나면 이어지는 공간, 침실 삼입니다. 은은한 톤의 벽지와 부드러운 조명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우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기본 제공되는 붙박이장은 수납 효율이 뛰어나 아이유나 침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스위치 시스템으로 조명과 난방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과 감각적인 분위기 두 가지를 모두 갖춘 공간. 이곳은 어나드 범어 백오십삼 씨 타입의 침실 삼입니다. 어나드 범어 백오십삼 씨 타입의 공용욕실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건식욕실 특유의 세련된 분위기, 고급 호텔에 온 듯한 품격이 공간을 가득 채웁니다. 바닥과 벽은 은은한 베이지 톤으로 마감되어 따뜻하면서도 깔끔한 인상을 주고 샤워 공간은 블랙 프레임 유리 파티션으로 분리되어 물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면대 위에는 아치형 조명 거울이 자리해 있는데요. 터치 한 번으로 부드럽게 빛이 켜지며 공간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곳. 이곳은 어나드 범어 백오십삼 씨 타입의 공용욕실입니다. 이곳은 어나드 범어의 침실입니다. 창을 통해 들어오는 부드러운 빛이 방 안을 포근하게 감싸고 환기 시스템 덕분에 공기까지 상쾌하게 머무는 공간이에요. 스마트 스위치로 조명과 온도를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 계절과 시간에 따라 나만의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의 끝에 책을 펼치고 조용히 머물고 싶어지는 곳. 편안함과 세련됨이 공존하는 침실이 살아보면 더 큰 여유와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침실이 옆에는 실용적인 서브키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나란히 배치되어 세탁과 정리가 한 공간에서 해결되고 싱크대와 수납장이 함께 구성되어 가사 동선이 효율적이에요. 작지만 꼭 필요한 기능이 모인 생활이 편해지는 공간입니다. 백오십삼 씨 타입 거실은 한눈에 들어오는 넓은 공간감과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가 돋보입니다. 밝은 톤의 마감재와 은은한 간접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주거의 품격을 더해줍니다. 이 타입은 백일 동과 백삼 동의 이 호 라인은 큰 창이 동향, 작은 창이 남향으로 설계되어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반면 오 호 라인은 큰 창이 서향, 작은 창이 남향으로 오후에 따뜻한 빛이 공간을 포근하게 감싸죠. 시간대에 따라 자연광이 다르게 스며들어 하루의 흐름이 거실 안에서 그대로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큰 특징은 주등이 없는 다운라이트와 라인등 중심 설계입니다. 빛이 부드럽게 확산되어 눈부심이 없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오랜 시간 머물러도 피로하지 않죠. 두 방향의 거실창이 만들어내는 개방감, 그리고 은은한 조명이 더해진 공간. 하루의 시작과 끝을 가장 품격 있게 맞이할 수 있는 곳. 이곳이 바로 백오십삼 씨 타입 거실입니다. 백오십삼 씨 타입 주방은 세련된 톤과 실용적인 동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먼저 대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나란히 배치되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도어 컬러까지 주방 가구와 동일하게 맞춰져 한눈에 봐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것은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엘리카 후드입니다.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흡입력으로 요리할 때 발생하는 냄새와 연기를 빠르게 제거해줍니다. 조리 공간에는 삼성 인덕션 삼 구가 설치되어 열 효율이 높고 화재 위험이 적은 안전한 조리 환경을 제공합니다. 하부에는 삼성 전기오븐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베이킹이나 로스팅 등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식기세척기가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어 조리 후 설거지까지 손쉽게 마무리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독일 그로의 수전은 유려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수압 조절이 가능해 주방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이 모든 구성은 기본 제공으로 백오십삼 씨 타입 주방은 디자인과 편의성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이 머무는 공간, 품격 있는 주방의 기준. 이곳이 바로 백오십삼 씨 타입 주방입니다. 백오십삼 씨 타입 안방은 편안함과 품격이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두 개의 침대가 나란히 배치되어 부부 침실로도 혹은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은은한 간접 조명과 따뜻한 톤의 인테리어가 어우러져 하루의 피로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휴식의 공간이죠. 안쪽으로는 넉넉한 드레스룸이 이어집니다. 세련된 브라운 톤의 수납장과 고급스러운 유리도어가 적용되어 하나의 맞춤형 패션 공간처럼 연출됩니다.
중앙의 유리상판 서랍장은 시계나 액세서리를 정리하기에 편리하고 한눈에 보이는 진열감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또한 습기 제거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옷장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오는 날에도 옷이 눅눅하지 않고 쾌적한 공기가 은은하게 순환되죠. 마지막으로 눈에 띄는 부분은 장롱 내부에 설치된 조명 시스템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자동으로 점등되어 밝고 편리하게 옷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기능, 편의까지 모두 갖춘 공간. 이곳이 바로 백오십삼 씨 타입의 안방과 드레스룸입니다. 안방 욕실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두 개의 거울이 마주보는 파우더룸입니다. 부부가 각자의 공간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넉넉한 수납과 세련된 조명이 더해졌죠. 옆으로는 에어드레서가 자리해 매일의 옷차림을 한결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짜여진 수납장은 작은 물건들까지 정돈된 생활을 도와줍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따뜻한 욕조가 반겨줍니다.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하루의 피로를 풀며 작은 스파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욕조 옆에는 독립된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물튀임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 샤워기와 수전은 모두 고급스러운 메탈 소재로 차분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변기는 벽매립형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욕실 공간을 한층 넓고 세련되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수건 소독기가 설치되어 있어 매일 깨끗하고 보송한 수건을 사용할 수 있죠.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적인 구성, 하루의 시작과 끝을 가장 편안하게 맞이할 수 있는 이곳이 바로 완벽한 안방 욕실입니다. 지금까지 어나드 범어 오십팔 평 백오십삼 씨 타입의 내부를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넓고 여유로운 공간 구성, 세련된 인테리어와 품격 있는 마감이 인상적이었죠. 직접 방문하시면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느낄 수 없는 어나드 범어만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